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예, 이건 파리바게트에서 판매하는 제품인데요. 환상의 치즈 수플레랍니다. 예, 무진장 이쁘게 만들어 놨죠? 예, 이렇게 돼 있는데 가격은 무진장 비쌉니다. 요거 하나에 1,500원 받으니까 뭐 맛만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, 가격 대비 좀 비싸긴 하죠. 자, 한번 안에 보시면 안에는 그냥 부드러운 치즈케이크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예, 이쪽은 이렇게 그냥 이쁜 게 싹 뿌려놨네요. 예, 한번 먹어보죠. 그냥 입에서 살짝 녹네요. 예. 치즈케이크에 그냥 빵 성분이, 빵에다 이제 치즈가 들어간 건데, 이게 빵이라기보다는 그냥 치즈를 먹는 듯한 아주 그냥 부드럽고 좋네요. 가격 대비 좀 비싸서 또 사 먹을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달달한 치즈케이크 먹고 싶을 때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, 35g짜리인데 칼로리는 한 100칼로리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생각보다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. 참고하셔서 한번 가끔씩 달달한 게 드시고 싶을 때, 치즈 케이크 드시고 싶을 때 하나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